예수님 믿으세요.
아, 사탕 게이득? 아, 이거 씨, 필요도 없는데.
예수님 믿으세요.
아, 네네. 어, 그래서 뭐라고요?
학생, 교회 다녀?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솔리데로 그랄레오, 솔리데스 크리스투스, 솔리데로 네?
학생 이거 받고 나중에 교회 한번 와.
아, 네, 감사합니다. 솔리데로 그랄레오, 솔리데스 크리스투스.
어, 지민이 엄마, 나야. 응.
어, 이거 받으시고 나중에.
아, 저 이런 거 안 받아요.
아,
어, 지민이 엄마, 그래서 우리 학원 이름이 뭐라고?
어, 여보세요?
아, 너 어디야? 빨리 와, 제발.
학생, 우리 교회 행사 중인데 나중에 한번 와.
감사합니다. 아, 아, 빨리 와, 빨리.
아, 요즘, 요즘 애들은 사탕에만 관심이 많네. 아, 전도를 해도 뭐 이것도 도움이 되겠지. 다른 것도 가봐야 되겠다.
야, 이따가 담 피고.
야, 가자, 가자. 야, 너도 올 거야?
아, 나는 좀,
야, 빨리 와! 에쎄? 쿠바나? 히말리아? 아씨, 뭐 피지?
와, 씨, 겁나 부자네. 야, 그냥 전담이나 펴라.
아, 전담은 너무 비싸고. 아야, 그건 그렇고 나 저번에 담배 피다가 학주한테 걸려서 바로 찢겼다니까?
뭐, 진짜? 아, 니 안 걸렸어?
형이잖아, 당연히 안 걸리지.
대단하다, 진짜. 야, 그래, 저기 보이냐? 저기 빌라 옆 편의점 호빈이가 뚫었대. 가도 될 듯.
저기 있는데? 아, 그럼 이따 학교 끝나고 가자.
가자, 가자. 야, 근데 넌 한 번도 안 펴봤어?
어, 몸에도 안 좋은 거 왜 펴? 원래 고등학생 피면 안 되잖아.
아, 이 누님이 착하니까 이거 한번 펴봐.
써, 난 안 펴.
야, 이거 내가 진짜 인생 살면서 진짜 최고로 느끼는 건데 이게 인생에서 가장 최고야.
아, 꼰대냐, 네가. 에휴, 진짜.
아.
친구들도 다 피는데 나도 한번 펴볼까?
안녕하세요.
어, 주원이 왔어?
네.
오늘도 수학시험 봤다며. 너 봤어?
어? 저희 학교 안 봤는데요. 그러니까 전 공부하러 이만.
아, 잠깐 스탑. 평소보다 넓게 팔십칠 도 분포로 웃고 삐질삐질 흘리는 잠깐만 평소보다 삼십 도 작은, 작은 목소리로 어색한 말투를 지는 거 보니 시험을 보고 대판 망치고 시험지를 숨기려는 것 같은데.
<laughs> 쌤, 그게 사실 제가 시험 봤거든요.
<laughs> 음, 아, 제발 봐.
아니 근데 이게 이게 가채점이에요.
아, 말이 많아.
가채점.
아니야, 말이 많아.
가채점, 가채점 쌤.
어디 보자.
아, 쌤 이게 학교 문제예요. 학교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사, 사십?
이, 이게 사립, 사립이어가지고 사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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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립.
사십? 아, 사립이구나.
네, 사립이어서 너무 어려워요, 쌤.
음, 안 되겠다, 근데 나도.
<laughs> 네?
너 여덟 시까지 공부하고 백만 원 문제풀이하고 가세요.
여덟 시요?
어, 여덟 시.
쌤 지금 네 시인데? 여덟 시?
어, 쌤 프린트하고 올게.
백문답?
어.
아, 쌤! 어디 가요?
아니 사십 분 잘 먹은데? 아니 여러분! 아니 여러분들 이런 상황 겪은 적 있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욕먹는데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시험을 잘 보라는 거야? 말하는 거야? 어떡하라는 거야 정말?
지연아 풀고 있지?
어? 아, 네, 풀고 있어요. <laughs> 사랑합니다, 고객님. 고객님의 행복을 전해드리...
야, 이거 뭐야 이게! 야, 되는 게 없잖아.
고객님 어떤 상황인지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됐고. 내 돈 내놔 빨리. 아, 손 내 돈!
고객님 불편한 사항이 있으신가 본데 먼저 환불 사유를 말씀...
야, 너 이거 환불 안 해주면 내가 고소할 거니까 각오해.
아! 진상 너무 시키!
어, 왜요? 또 진상이에요?
네, 다짜고짜 사유는 말하지도 않고 맨날 화만 내는...
아, 그 주둥이? 저희 회사 항상 괴롭히는 단골이 있는데, 아휴, 고생하셨어요.
어, 맞다. 안주임. 저번에 콘서트 작품 뽑혔다 하지 않았나? 어, 축하. 야, 회- 회식 한번 써야지.
진짜요? 축하해요.
감사해요. 다 뭐 이 회사 덕분이죠. 제가 나중에 회식 한번 쏘겠습니다.
아. 어, 진짜 와. 아, 이게 기회네. 아유, 고마워. 열심히 해. 아유, 파이팅.
아, 맞다. 그나저나, 뭐지? 대리님 또 작품 하나 내지 않으셨어요?
뭐야, 지금 지, 지 됐다고 지금 꼽주는 거야, 뭐야. 저는 뭐 그럭저럭. 그날따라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 오늘 너무 힘드네요.
어, 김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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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대리.
그들은 퇴근...
아, 진짜 나 미안. 너무 중요한 미팅 있어가지고. 아, 진짜 김대리 부탁해.
와, 이거 얼망장이야.
고마워.
저는 이만 퇴근하러.
어디 가요? 지은님! 아! 꼰대 너무 시키! 이걸 언제 다 하냐고! Hi! 왔어, 왔어?
Hi.
<laughs> 야, 얘들아! 야, 너네 이거 봤냐? 너네 이거 받았어?
아, 당연히 받았지. 여기 목포사랑의교회? 나 여기 다니는데 여기 완전 좋아.
응.
헉, 여기 목사님도 완전 잘생긴 데다가 말씀하시는 그 설교 내용이 진짜 재밌다니까?
진짜? 응. 응.
너네도 한번 와봐.
오. 야, 나 가고 싶거든? 아, 근데 가기 너무 귀찮아. 언제 가, 그걸.
아, 진짜. 나도 나도 귀찮아.
귀찮아.
와, 재밌다니까.
아, 재밌. 야, 근데 나 지금 대박 소식 듣고.
뭐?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쟤 카멜라한테 고백당한다는데?
진짜? 야, 하긴 저 면생이 받아주겠냐?
아, 야, 다 들리겠다. 그만해.
아, 들리면 어때? 들리라고 하는 말인데.
야, 한번 쨌다 가보자, 가보자.
그래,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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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아, 야, 가보자, 야, 야, 너 그 혹시 네가 한글이 맞아?
응, 맞는데.
야, 너 대전에 올라왔던데 너 카메라 다 까였다고?
대전에 올라왔다고?
아유.
그거 내 얘기 아닌데?
아니라잖아. 아, 가자.
아, 기다려봐. 야, 다 밝혀졌는데 그냥 좋아하면 좋아한다 말해.
어, 난 걔 좋아하지도 않고 친하지도 않아. 나 아니야.
에?
아, 아니래. 아, 헛소문, 헛, 헛소문인가 보지. 빨리 가자니까.
나와. 어, 야,
야, 재밌잖아. 한번 해보면
야, 네 대전에 다 올라왔던데. 야, 그냥 좋아하면 좋아한다 말해. 남자가 그렇게 자존심도 없냐?
아니, 그거 내 얘기 아니라고.
아, 아니래. 빨리 가자고.
아, 아, 왜 그래? 야, 이거 하면 어때? 재밌잖아. 급해서 개쩌네 진짜.
그래. 야, 넌 사람 놀리는 게 재밌냐?
아, 너무 재밌는데. 에레레레레. 야, 우리 매점이나 가자.
아, 나 돈 없는데? 아, 그, 너 돈 좀 있어? 나 좀 빌려주면 안 돼?
야, 나 먼저 갈게. 야, 아, 야, 천 원 가져가.
아, 어디가?
아씨, 뭐야. 빨리 가져 그냥.
다녀왔습니다.
너 시간이 몇 시인데 왜 이제 들어오니?
아, 요즘에 스터디 카페 가서 공부하고 있어요.
하, 그나저나 너 가방에서 왜 성경책이 나와?
아, 저 그게
너 솔직히 말해. 너 이것 때문에 늦는 거 맞지?
아, 사실 교회 가요.
어? 너 교회 갈 시간에 공부나 해.
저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 기말고사도 끝났잖아요.
다음은 준비해야지 이제.
아니, 다음 시험이 아직 한 달 넘게 남았는데.
너 이제 주말에 또 여덟 시인가 그렇게 알고 있어.
네?
그리고 주말에 과학학원 끊어놨으니까 주말에 교회 가서 가지 말고 학원 가서 공부나 해.
아니, 엄마가 왜 마음대로 정해?
네 성적을 보고 말을 했잖아.
내가 뭐 어때서? 이러니까 엄마랑 아빠랑 맨날 싸우는 거지.
그 이야기가 지금 왜 나오니?
엄마가 이기적이니까 도저히 못 살겠어.
야! 돌꼬리야 진짜.
하나님, 제 흔들리는 마음을 주님만을 바라보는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세요. 주님만을 붙들어 나아가게 해주세요.
주님, 내가 학업 가운데 지쳐있더라도 한 손에 복음을 들고 한 손에 연필을 두고 공부하는 가운데 낙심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주님의 계획하심인 것을 믿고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주님, 나의 길이 되신 주님, 제가 주님의 길로 걸어가게 하시며 서로 미워하지 않고 사랑함으로 서로 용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늘 동행하여 주세요. 부모님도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가족 가운데 화목함을 더하여 주세요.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린 그 길에도 함께해. 주님 내 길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해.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아, 유튜브 뭐 보지?
뭐?
어, 야, 뭐하냐?
담배와 술이 죄라고? 아, 도대체 뭔 소리야?
어, 그럼 나 이제 지옥 가는 거야?
아니, 얘들아. 담배 핀다고 지옥, 지옥 가는 게 아니라 지옥 가, 지옥 안 가는 법 알려줄까?
뭔데?
일단 우리 교회 와서 설교 영상 설교 한번 들어볼래? 그럼 지옥 안 가는 거 알게 될걸?
야, 거기 가면 뭐 주긴 주냐?
아이야, 당연하지.
어? 가게다. 그럼 가야지.
야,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가자. 오늘은 내가 쏠게.
야, 너가 쏘는 거 왜 아홉 배까지 되냐?
이 소리야.
아, 드디어 끝났다. 진짜 망할 학원쌤 때문에 이게 뭐야, 벌써 막 벌써 여덟 시 됐어. 응? 엄마네? 여보세요? 엄마. 아니 수학, 수학, 수학 시험 좀 못 봤다고 학원쌤이 백 문제 풀으라 해가지고 방금 끝났어. 헉! 치킨 시켜놨어? 헐, 대박. 내 기분 꿀꿀한 걸 어떻게 시켜놨대. 엄마 사랑해. 알았어, 얼른 갈게. 아니 도대체 과장의 역할은 뭐야? 왜 맨날 이런 일을 나한테만 맡겨? 월급은 왜 받는 건데?
어? 근데 아까 비 많이 왔는데 지금은 그쳤네. 퇴근을 늦게 한 것도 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인가? 퇴근길은 빨리 가겠네. 그나저나 오늘은 뭐로 기분을 풀어야 하지?
아, 너 이거 봤어? 야, 지원아, 너 이거 봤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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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왜?
야, 어제 너네 한글이 놀린 거 알고 지금 쌤이 빨리 교무실로 오래.
뭐라고? 야, 그 말 한마디 했다고 어떻게 쌤이 그러냐? 야, 그 에바야. 꼰대 아니야, 그냥.
야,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데. 야, 너네 잘못했다면 부모님까지 오신다니까.
부모님?
그냥 빨리 사과해.
아, 누가 못한 거야? 아, 잠깐만,
야, 김성아, 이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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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온다. 이리 온다, 이리 온다, 이리 온다, 이리 온다, 이리 온다.
잠깐만요. 에휴, 그럴 줄 알았다니까. 여러분, 잘못된 거짓 소문을 퍼뜨리는 것도 죄인 거 아시죠? 또 그 소문을 가지고 친구를 괴롭히거나 미워하는 것도 죄라고요. 여러분은 안 그러실 거죠?
야, 김유나, 빨리 와.
어, 전 그럼 이만.
다녀왔습니다.
찬아, 엄마가 많이 화내서 미안해. 엄마로서 가정다운 모습도 보여줬어야 했는데 그런 모습도 보여주지 못하고. 엄마도 많이 노력해볼게.
저도 함부로 말해서 죄송해요. 저도 노력해 볼게요. 우리 모두 다 아픔, 걱정, 고민 가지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그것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과정 중 하나입니다. 우리 기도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계획하시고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주님 내 길 아시네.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린 그 길에도 함께 주님 내 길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우리 이번엔 서로를 축복하면서 주님 내 길 아시네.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린 그 길에도 함께 주님 내 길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
나의 힘이 되신 주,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수고한.